안녕하십니까? 지금 이 시간은 긴급 기도 요청을 마음을 합해 주십사 하고 감사 기도를 원합니다. 저희 남편 새벽에 출근하는 사람인데 오늘 출근하면서 갑자기 눈 시야가 그물망처럼 잘 보이지 않는다고 호소를 하였습니다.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고 함께 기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는 일이 중장비 일이라 무척 고무적이고 힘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마음을 합하여 그분이 힘을 내어서 오늘 하루를 완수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기도는 마음을 합하여서 모을수록 더 힘이 생기는 기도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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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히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. 무사히 오늘 일을 완수하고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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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을 수 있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. 마음을 모을 수 있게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. 무사히 도와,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.